이번에는 용산 대통령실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. 강민경 기자.
네, 용산 대통령실에 나와 있습니다.
네, 윤 대통령 담화 내용 정리해 주시죠.
네, 윤 대통령이 체포된 직후 대통령실은 2분 50초짜리 대국민 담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. 관저에서 촬영된 듯한 영상에서 윤 대통령은 이 나라엔 법이 모두 무너졌다며 법원이 수사권 없는 기관의 체포영장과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하는 걸 보면서 개탄스러웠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나 경찰과 공수처가 소방장비를 동원해 침입해 들어오는 것을 보고 불미스러운 유혈 사태를 막기 위해서 공수처 출석에 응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. 윤 대통령은 공수처의 절차를 인정하는 건 아니고 수사를 불법이라고 거듭 밝히며 이번 체포영장 집행 절차의 부당성을 호소했습니다. 윤 대통령은 국민, 특히 청년들이 자유민주주의의 소중함을 재인식하고 열정을 보여줘서 감사하다고도 전했는데요. 지금은 법이 무너지고 칠흑같이 어두운 시절이지만 이 나라의 미래는 희망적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번 윤 대통령의 담화는 지난달 3일 계엄 선포 담화를 포함하면 6번째고 지난달 14일 탄핵소추안이 통과된 뒤 한 달 만에 직접 입장을 발표한 겁니다.
네, 윤 대통령 체포 이후 대통령실 움직임은 어떻습니까? 정진석 비서실장이 긴급회의를 소집했다고 하던데요.
그렇습니다. 대통령실은 정진석 비서실장이 오늘 오후 2시 비서실장 주재로 긴급 수석회의를 연다고 밝혔습니다. 윤 대통령 체포 뒤에 대통령실의 향후 대응 방침을 논의할 걸로 전망됩니다. 정 실장은 체포를 둘러싼 배경도 짧게 언급했는데요. 윤 대통령 측이 자진 출석하겠다고 했지만 공수처가 체포영장 집행을 포기할 수 없다란 입장을 유지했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자 윤 대통령은 국민이 다치지 않는 게 중요하다며 체포영장에 응하기로 결심했다고 정 실장은 설명했습니다. 정 실장은 윤 대통령이 관저를 떠나기 전에 이 말을 반복한 뒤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다고 말했다고 덧붙였습니다.
네, 대통령 체포를 둘러싼 대통령실 경호처 분위기도 짚어보겠습니다. 1차 체포영장 집행 때만큼 강경하게 저지하지 않은 것 같은데 이 내부 기류가 달라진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?
네, 경호처는 1차 저지선에서는 4시간 가까이 대치했는데 관저 문이 열리고 난 뒤에는 큰 저항이 없었던 걸로 파악됐습니다. 집행을 막는 인원이나 경호처 직원은 없었다는 게 공수처의 설명인데 경호 업무 계획대로 대응하겠다는 기본 입장과는 다른 모습이었습니다. 실제로 경찰과 공수처는 차벽을 넘고 관저까지 수월하게 진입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. 이를 둘러싸고 경호처 지휘부와 직원들의 판단이 달랐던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옵니다. 실제 경호처 안팎에서는 강경파로 알려진 김성훈 차장이 강력한 대응을 주문한 데 대한 내부 동요와 반발이 적지 않았던 걸로 알려졌습니다.
경호처 사정에 정통한 한 관계자는 자칫 공무집행 방해로 곤란한 상황에 놓일 수 있는 만큼 직원 개개인의 판단이 중요하게 작용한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. 지금까지 용산 대통령실에서 YTN 강민경입니다.